어머, 박 여사님, 요즘 얼굴색이 너무 좋아지셨네요. 병원 다녀오셨어요?
아니에요. 김 여사님 병원비 한 푼 안 들이고 혈당 정상으로 만들었어요. 그것도 약국에서 2,000원짜리 가루 하나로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당뇨약도 안 드신다고요?
여러분, 혈당이 높으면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관이 설탕물에 절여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저 목이 좀 마르고 화장실을 자주 가는 정도로 시작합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눈이 침침해지기 시작합니다. 신문 글씨가 잘 안 보이고 TV를 봐도 흐릿합니다. 그 다음엔 발끝이 저리기 시작해요. 밤에 자려고 누우면 발이 화끈거리고 바늘로 찌르는 것 같은 통증이 옵니다. 더 무서운 건 이제부터입니다. 신장이 서서히 망가지기 시작하면서 몸이 붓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부어 있고 손가락이 뻣뻣해서 주먹이 잘 안 쥐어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발가락에 상처가 났는데 아무리 약을 발라도 낫지 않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시죠. 발가락을 잘라내야 할 수도 있다고요. 서울대 병원 조사를 보니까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4명이 이미 혈당 문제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전체로 따지면 수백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혈당 때문에 고통받고 계신 거예요. 매달 병원비로 10만 원씩 나가고 약 먹느라 위도 나빠지고 그런데도 혈당은 잘 안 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간 당뇨 환자만 전문으로 상담해온 상담사입니다. 당뇨 관계센터장으로 일하면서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정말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분들이 많았어요. 제 어머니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려야겠네요. 어머니는 70세가 되던 해 봄날에 당뇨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엔 그저 피곤해서 그런가 했는데 건강검진에서 혈당이 252 나왔어요. 옆에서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매일 아침 약 2알, 점심에 1알, 저녁에 또 2알, 하루에 5알씩 드셔야 했죠. 약값만 한 달에 12만 원이 나갔습니다. 어머니가 하루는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아들아, 나는 전문직 아들을 뒀는데도 이렇게 약만 먹고 살아야 하니? 약 먹으면 속도 쓰리고 어지럽고 힘들어 죽겠는데 다른 방법은 없는 거니? 그날 밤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상담사로서 25년을 살았는데 정작 제 어머니 혈당 하나 제대로 못 잡아드리는구나 하는 자책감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미친 듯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외국 논문을 뒤지고 동양의학도 공부하고 민간요법까지 다 찾아봤어요. 그러다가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약값 한 푼 안 들이고 마트에서 살 수 있는 4가지만으로 혈당을 확실히 잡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방법으로 제 어머니는 지금 78세인데 약 없이도 혈당 110을 유지하고 계세요. 매일 아침 산책도 다니시고 친구분들과 등산도 가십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의사들도 몰래 먹는다는 특급 비밀까지 공개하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상담한 73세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 할머니가 처음 제 상담실에 오셨을 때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얼굴은 거무튀튀했고 눈밑은 퉁퉁 부어 있었어요. 무릎이 아파서 지팡이를 짚고 오셨는데 진료실 문을 여는 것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할머니 혈당 수치를 보니까 공복 혈당이 220, 식후 혈당은 300을 넘었습니다. 당화 혈색소는 9.8이나 됐어요. 이미 10년째 당뇨약을 드시고 계셨는데도 혈당이 전혀 조절이 안 되고 있었던 거죠. 할머니가 눈물을 글썽이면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제 포기하고 싶어요. 약값도 부담되고 약 먹으면 속이 메스껍고 어지럽고 이러다가 죽을 것 같아요. 손자들 결혼식도 봐야 하는데 이대로 가다간 못 볼 것 같아서 무서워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 생활을 자세히 여쭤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뭘 드시는지, 점심엔 뭘 드시는지, 저녁엔 뭘 드시는지 하나하나 다 여쭤봤어요. 그런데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할머니의 첫 번째 실수는 아침마다 꿀물 한 잔을 드시는 거였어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꿀이 좋다고 해서 매일 아침 공복에 꿀 한 숟가락을 물에 타서 드셨대요. 그것도 진한 걸로요. 여러분, 꿀은 천연식품이긴 하지만 당분 덩어리입니다. 꿀 한 숟가락에 각설탕 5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어요. 그걸 공복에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텅 빈 위장에 설탕물을 부어넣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혈당이 로켓처럼 치솟아요. 순식간에 150에서 200으로 올라갑니다. 췌장은 놀라서 인슐린을 마구 쏟아냅니다. 그러면 또 혈당이 뚝 떨어지면서 저혈당이 와요. 어지럽고 손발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죠. 그래서 또 뭘 먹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겁니다. 두 번째 실수는 과일을 마음껏 드시는 거였어요. 과일은 자연식품이니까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셨대요. 아침에 사과 한 개, 점심 후에 배 한 개, 저녁에는 포도 한 송이, 이렇게 하루에 과일을 서너 개씩 드셨습니다. 여러분, 과일에는 과당이라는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과당이 포도당보다 더 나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과당은 간으로 바로 가서 지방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지방간이 생기고 중성지방이 올라가요. 사과 한 개에 각설탕 5개, 바나나 한 개에 각설탕 6개, 포도 한 송이에는 각설탕 10개 분량의 당이 들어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식사 순서였어요. 배고프니까 밥부터 먼저 한 숟가락 떠서 드시고 그 다음에 반찬을 드셨대요. 이게 뭐가 문제냐고요? 큰 문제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탄수화물인 밥을 먼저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마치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아요. 네 번째 실수는 물을 잘 안 드시는 거였어요. 하루에 커피 한두 잔이 전부였대요. 화장실 자주 가기 싫어서 일부러 물을 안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혈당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꿀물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영양분과 산소가 세포에 제대로 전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더 피곤하고 무기력해지는 거죠. 하지만 이 할머니 단 3개월 만에 혈당이 정상이 되었습니다. 공복 혈당 110, 식후 혈당 140, 당화 혈색소는 6.5로 떨어졌어요. 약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얼굴색이 환해지고 붓기도 빠지고 무릎 통증도 많이 나아졌대요. 비결은 바로 이 네 가지 천연 무기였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무기는 사과식초입니다. 마트에서 3,000원이면 큰 병 하나 살 수 있어요. 이 사과식초가 왜 혈당을 잡아줄까요? 사과식초 안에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세트산이 우리 몸에서 놀라운 일을 합니다. 첫째로 위장에서 음식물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밥을 먹으면 보통 한두 시간 안에 위장을 빠져나가서 소장으로 가는데 사과식초를 먹으면 서너 시간으로 늘어납니다. 그만큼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는 거예요. 둘째로 근육세포가 포도당을 더 잘 받아들이게 만들어줍니다. 인슐린이 나와도 세포가 문을 안 열어주면 포도당이 혈액에 그대로 떠돌아다니는데 아세트산이 세포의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로 간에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것을 억제합니다. 우리 간은 밤새 포도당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너무 많으면 아침 공복 혈당이 올라가요. 사과식초가 이걸 막아줍니다. 미국 애리조나 대학 연구팀이 실험을 했습니다. 당뇨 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식사 15분 전에 사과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게 했고 다른 그룹은 그냥 물만 마시게 했어요. 그랬더니 사과식초를 마신 그룹은 식후 혈당이 20% 낮았습니다. 200이 나올 혈당이 160으로 떨어진 거예요. 일본 도쿄 대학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했는데 저녁 식사 때 사과식초를 마신 사람들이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까지 낮아졌다고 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second meal effect라고 하는데 두 번째 식사 효과라는 뜻이에요. 저녁에 먹은 게 다음날 아침까지 영향을 준다는 거죠. 사과식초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 숟가락을 타세요. 진한 게 부담스러우면 반 숟가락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식사 15분 전에 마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아침, 점심, 저녁 3번 다 드셔도 되지만 처음엔 저녁 한 번부터 시작하세요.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 원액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식초 원액은 산성이 매우 강해서 식도를 태울 수 있어요. 치아 법랑질도 녹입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그리고 위궤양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속이 쓰리거나 아프면 즉시 중단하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사과식초 종류입니다. 마트에 가면 여러 종류의 식초가 있어요. 사과식초, 현미식초, 발사믹 식초, 화이트 식초. 이 중에서 사과식초가 혈당 조절에 가장 좋습니다. 유기농 사과식초면 더 좋아요.
발사믹 식초는 당분이 들어있어서 피하는 게 좋고 화이트 식초는 인공 식초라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두 번째 무기는 계피입니다. 그런데 아무 계피나 먹으면 안 돼요. 반드시 실론 계피를 드셔야 합니다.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계피에는 혈당을 낮춰주는 놀라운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신나말데히드라는 성분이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쉽게 말해서 세포가 인슐린을 더 잘 알아듣게 만드는 거예요. 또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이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도와줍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를 보면 계피를 하루에 한 숟가락씩 먹은 사람들이 3개월 후 공복 혈당이 29% 떨어졌다고 합니다. 152던 혈당이 110으로 떨어진 거예요. 중성지방도 23% 감소했고 나쁜 콜레스테롤도 27% 줄었습니다. 그런데 왜 실론 계피여야 할까요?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사는 계피는 대부분 카시아 계피입니다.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오는 거예요. 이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독성 물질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루에 한 숟가락 이상 먹으면 간에 무리가 가요. 유럽에서는 카시아 계피 섭취량을 법으로 제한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독일 연구소에서 실험을 했는데 카시아 계피를 매일 먹은 쥐들이 석 달 후 간 손상이 왔다고 합니다. 간 수치가 올라가고 심한 경우 간경화까지 진행됐어요. 반면 실론 계피를 먹은 쥐들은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실론 계피와 카시아 계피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카시아 계피는 두껍고 딱딱합니다. 색깔이 짙은 갈색이고 한 겹으로 말려 있어요. 손으로 부러뜨리기 힘듭니다. 반면 실론 계피는 얇고 부드럽습니다. 색깔이 연한 황갈색이고 여러 겹으로 말려 있어요. 종이처럼 얇아서 손으로 쉽게 부서집니다. 실론 계피는 스리랑카에서 나는 진짜 계피입니다. 값이 카시아 계피보다 서너 배 비싸지만 안전하게 매일 드실 수 있어요. 온라인이나 백화점 식품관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계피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에 커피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요구르트에 뿌려 드셔도 좋고 우유에 타서 드셔도 좋습니다. 오트밀에 뿌려도 맛있어요. 저녁에는 계피차로 드시면 좋습니다. 뜨거운 물에 계피 반 숟가락 넣고 5분 정도 우려서 드세요. 계피의 또 다른 장점은 단맛이 난다는 거예요. 설탕 대신 쓸 수 있습니다. 커피에 설탕 대신 계피를 넣으면 혈당도 잡고 맛도 좋아요. 그리고 계피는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해서 과식을 막아줘요. 세 번째 무기는 녹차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장수하는 비결 중 하나가 바로 녹차를 많이 마시는 거예요. 일본 오키나와 노인들을 조사해 보니 하루에 녹차를 4-5잔씩 마신대요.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카테킨이 우리 몸에서 놀라운 일을 합니다. 첫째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줍니다. 세포가 인슐린을 무시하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둘째로 췌장의 베타세포를 보호합니다. 베타세포는 인슐린을 만드는 공장인데 당뇨가 오래되면 이 공장이 망가져요. 카테킨이 이걸 보호해줍니다. 셋째로 지방 연소를 도와줍니다. 특히 뱃살을 빼는데 효과적이에요. 녹차를 마시면 신진대사가 4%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칼로리를 더 태우는 거예요. 운동 안 해도 운동한 효과를 어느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일본 교토 대학 연구를 보면 녹차를 하루 2잔 이상 마신 사람들이 당뇨병 위험이 33% 낮았습니다. 중국 연구에서는 42% 낮았고 한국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전 세계적으로 녹차의 효능이 입증된 거죠. 그런데 더 강력한 게 있습니다. 바로 말차예요. 말차는 녹차 잎을 통째로 갈아서 만든 가루입니다. 녹차를 우려 마시면 카테킨의 30%만 섭취하는데 말차는 100% 다 섭취합니다. 효과가 서너 배 더 강한 거예요. 옛날 일본 사무라이들이 전투 전에 말차를 마셨다고 해요. 집중력을 높이고 체력을 증강시키기 위해서였대요. 승려들도 참선할 때 말차를 마셔서 정신을 맑게 했다고 합니다. 녹차 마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두세 잔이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카페인 때문에 잠을 못 잘 수 있어요. 물 온도는 80도 정도가 좋습니다. 펄펄 끓는 물에 우리면 떫은 맛이 나고 영양소가 파괴돼요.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식사 직후에 차를 마시면 안 돼요. 녹차나 홍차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빈혈이 올 수 있어요. 반드시 식후 2시간 지나서 마셔야 합니다. 이게 황금 규칙이에요. 그리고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은 주의하세요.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이 떨리면 양을 줄이거나 카페인이 적은 보이차로 바꾸세요. 임산부나 수유부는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핵심 네 번째 무기를 소개할 시간입니다. 바로 차전자피 가루예요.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차전자피는 영어로 사일리움이라고 하는데 인도에서 나는 질경이 씨앗 껍질입니다. 플란타고 오바타라는 식물의 씨앗 겉껍질을 갈아서 만든 거예요. 인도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약으로 써왔대요. 이 차전자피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물을 만나면 부풀어 올라서 젤리처럼 변해요. 원래 부피의 10배에서 20배까지 커집니다. 이 젤리가 장 속에서 막을 형성합니다. 그러면 당분이 이 막에 걸려서 천천히 흡수돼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밥을 먹으면 장에서 당분이 쏜살같이 혈액으로 들어가는데 차전자피를 먹으면 교통체증이 생기는 거예요. 당분이 천천히 조금씩 들어가니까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를 보면 차전자피를 석 달 동안 먹은 당뇨 환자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37% 감소했습니다. 162던 혈당이 100으로 떨어진 거예요. 식후 혈당은 20% 감소했고 당화혈색소는 1.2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콜레스테롤도 잡아준다는 거예요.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이 15% 감소했고 총 콜레스테롤도 9% 줄었습니다. 중성지방도 떨어졌어요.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잡는 거죠. 유럽 의학회에서는 차전자피를 1등급 식이섬유로 분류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우선적으로 권하는 보조치료제로 인정한 거예요. 미국 식품의 약국도 차전자피가 심장병 위험을 낮춘다고 공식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왜 의사들이 이걸 잘 안 알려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약국에서 한 통에 2,000원이면 사는데 이걸 팔아서 누가 돈을 벌겠어요? 제약회사는 한 알에 1,000원씩 하는 약을 팔고 싶어 하지 2,000원짜리 가루를 권하고 싶지 않은 거죠. 차전자피 먹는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큰 컵에 물을 가득 채우세요. 250ml 정도요. 거기에 차전자피 반 숟가락에서 한 숟가락을 넣습니다. 처음엔 반 숟가락부터 시작하세요. 숟가락으로 재빨리 저어서 덩어리가 안 생기게 하고 바로 마셔야 해요. 시간이 지나면 굳어서 못 마십니다. 식사 20분 전에 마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점심과 저녁 두 번 마시면 됩니다. 아침은 굳이 안 마셔도 돼요. 왜냐하면 아침 공복 혈당은 전날 저녁에 마신 게 효과를 보거든요. 그런데 정말 정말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반드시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 2리터는 마셔야 해요. 차전자피가 장에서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물을 안 마시면 장이 꽉 막힙니다. 변비가 아니라 장폐색이 와요. 배가 아프고 토하고 응급실 가서 수술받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물을 안 마시고 차전자피를 먹은 사람이 식도가 막혀서 응급수술을 받은 사례가 있어요. 캐나다에서는 장이 막혀서 일주일 입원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잘 안 마시는 분은 차라리 시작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또 다른 주의사항은 약물 상호작용입니다. 다른 약을 드시는 분은 시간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해요. 차전자피가 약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약 드시고 2시간 후에 차전자피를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혈압약, 심장약, 갑상선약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차전자피와 당뇨약을 같이 먹으면 혈당이 너무 떨어질 수 있어요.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소량부터 시작하고 혈당을 자주 체크하면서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의사와 상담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제 혈당을 잡는 식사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혈당이 완전히 달라져요. 먼저 접시 구성부터 말씀드릴게요. 접시를 머릿속으로 반으로 나누세요. 한쪽 반은 채소로 채웁니다. 나물, 김치, 샐러드 뭐든 좋아요. 나머지 반을 또 반으로 나눠서 한쪽은 단백질, 한쪽은 탄수화물을 놓습니다. 단백질은 고기, 생선, 달걀, 두부, 콩 이런 거고 탄수화물은 밥, 빵, 면, 감자, 고구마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하면 채소가 50%, 단백질이 25%, 탄수화물이 25%가 됩니다. 이게 황금 비율이에요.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권장하는 비율입니다. 더 중요한 건 먹는 순서예요. 이 순서만 지켜도 혈당이 30%는 덜 오릅니다. 첫 번째로 채소부터 먹습니다. 나물, 김치, 샐러드를 먼저 다 드세요. 이게 장의 섬유질 막을 만들어서 당분 흡수를 늦춰줍니다. 두 번째로 단백질과 지방을 먹습니다. 고기, 생선, 달걀, 두부를 드세요. 단백질과 지방이 위장 운동을 느리게 만들어서 음식물이 천천히 내려갑니다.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먹습니다. 밥, 빵, 면을 가장 나중에 드세요. 이미 배가 어느 정도 차 있어서 많이 못 먹게 되고 섬유질과 단백질이 깔려 있어서 당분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이탈리아 연구팀이 실험을 했어요. 같은 음식을 먹되 한 그룹은 빵부터 먹고 다른 그룹은 샐러드부터 먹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샐러드부터 먹은 그룹의 혈당이 40%나 낮았어요. 순서만 바꿨는데 이런 차이가 난 거죠. 그리고 천천히 드세요. 한 입 먹고 30번 씹으라고 하는데 그게 쉽지 않죠. 그러면 숟가락을 한번 내려놓으세요. 한 숟가락 먹고 숟가락 내려놓고 씹고 삼키고 다시 숟가락 들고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먹게 됩니다. 식사 시간은 최소 20분 이상 가지세요. 우리 뇌가 배부르다는 신호를 받는데 20분이 걸립니다. 10분 만에 후딱 먹으면 과식하게 돼요. 그러면 혈당이 더 올라갑니다. 이제 혈당을 올리는 음식과 내리는 음식을 구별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GI라고 들어보셨나요? Glycemic Index의 약자인데 혈당 지수라는 뜻이에요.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 숫자로 나타낸 거예요. 55 이하면 저GI 식품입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요. 이런 음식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56에서 69는 중간, 70 이상은 고GI 식품입니다. 혈당을 로켓처럼 올려요. 이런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저GI 식품을 알려드릴게요. 현미, 흑미, 귀리 같은 통곡물이 대표적입니다. 흰 쌀밥 GI가 80인데 현미밥은 55예요. 그만큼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는 거죠. 콩, 두부, 된장, 청국장 같은 콩 제품도 저GI입니다. 녹색 잎채소는 거의 다 저GI예요. 시금치, 상추, 깻잎, 배추, 브로콜리, 양배추 이런 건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오이, 토마토, 가지, 호박, 버섯도 좋아요. 견과류도 훌륭한 저GI 식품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잣 하루 한 줌씩 드시면 혈당도 잡고 뇌 건강에도 좋아요. 등푸른 생선도 좋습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연어, 오메가3가 풍부해서 염증도 줄여줍니다. 달걀은 완벽한 저GI 식품이에요. GI가 거의 0입니다. 아침에 삶은 달걀 2개 드시면 점심때까지 배고픔을 모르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치즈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도 괜찮아요. 단 설탕이 안 들어간 플레인 요구르트여야 합니다. 베리류 과일은 과일 중에서 혈당을 가장 적게 올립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노화를 늦춰줘요. 사과 배는 중간 정도인데 껍질째 드시면 섬유질 때문에 혈당이 덜 오릅니다. 아보카도는 슈퍼푸드예요. 좋은 지방이 가득하고 혈당은 거의 안 올립니다. 빵에 버터 대신 아보카도를 발라 드세요. 혈당도 잡고 콜레스테롤도 내려갑니다. 이제 피해야 할 고GI 식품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가 탄산음료입니다. 콜라, 사이다, 환타 이런 건 액체 사탕이에요. 캔 하나에 각설탕 10개가 들어 있습니다. 순식간에 혈당을 200, 300까지 올려요. 과일 주스도 조심하세요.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포도 주스. 과일을 짜서 만들었으니 건강할 것 같지만 섬유질은 다 빠지고 당분만 남은 거예요. 오렌지 4개를 짜야 주스 한 컵이 나오는데 그 당분이 다 들어있는 거죠. 흰빵, 식빵, 바게트, 도넛, 케이크, 과자 이런 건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거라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특히 아침에 식빵에 잼 발라 드시는 분들 많은데 최악의 조합이에요. 혈당 폭탄입니다. 떡도 조심하세요. 떡볶이, 떡국, 인절미, 찹쌀떡, 쌀을 찍어서 만든 거라 소화가 빨라요. 그만큼 혈당도 빨리 오릅니다. 명절에 떡국 드시고 혈당 300 넘어서 응급실 가는 분들이 많아요. 감자튀김, 감자칩 같은 튀긴 감자도 위험합니다. 감자 자체도 혈당을 올리는데 기름에 튀기면 더 빨리 흡수돼요. 피자, 햄버거, 치킨 같은 패스트푸드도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올립니다. 라면, 우동, 짜장면 같은 인스턴트 면류도 혈당을 많이 올려요. 특히 국물까지 다 드시면 나트륨까지 과다 섭취하게 돼서 혈압도 올라갑니다. 시리얼도 조심하세요. 단맛 나는 시리얼은 설탕 덩어리입니다. 아이스크림, 초콜릿, 사탕, 젤리 이런 단 것들은 말할 것도 없죠. 혈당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특히 초콜릿은 지방까지 많아서 살도 찌고 콜레스테롤도 올려요. 숨겨진 당분도 조심해야 합니다. 케첩, 마요네즈, 드레싱, 소스류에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요. 요구르트도 과일맛 요구르트는 설탕 덩어리입니다. 에너지 드링크, 비타민 음료도 당분이 가득해요. 이제 제가 직접 경험한 특별한 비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식사 후 산책입니다. 밥 먹고 바로 눕거나 앉아 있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는데 15분만 걸으면 혈당 상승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어요. 영국 연구팀이 실험을 했는데 식후 15분 산책한 그룹이 안 한 그룹보다 혈당이 50포인트나 낮았습니다. 200이 될 혈당이 152 된 거예요. 약 한 알 먹은 효과와 비슷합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 없어요. 그냥 천천히 동네 한 바퀴 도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파트 복도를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집안에서 제자리 걸음을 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식후 30분 이내에 시작하는 거예요. 제 어머니도 이 방법을 쓰고 계세요. 저녁 먹고 꼭 동네 한 바퀴 돌고 오십니다. 비 오는 날은 집 안에서 TV 보면서 제자리 걸음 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식후 혈당이 30포인트는 떨어진대요. 자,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린 4가지 천연 무기와 식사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첫째, 사과 식초를 식전 15분에 물에 타서 마시세요. 둘째, 실론 계피를 하루 한 숟가락씩 드세요. 셋째, 녹차를 식후 2시간 후에 두세 잔 마시세요. 넷째, 차전자피를 점심 저녁 전에 물 많이 마시면서 드세요. 식사할 때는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 마지막 순서로 드시고 천천히 드세요. 저GI 식품 위주로 드시고 고GI 식품은 피하세요. 식후에는 15분 산책하세요. 이렇게만 해도 혈당이 확실히 떨어집니다. 제 어머니도 약 끊고 정상 혈당 유지하고 계시고 이순자 할머니도 10년 만에 정상 혈당 되셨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해서는 효과가 없습니다. 최소 3개월은 해야 몸이 바뀝니다. 처음엔 힘들어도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특히 약 드시는 분들은 더욱 그래야 합니다. 혈당이 떨어지면 약을 조절해야 하거든요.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씩 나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피로가 줄고 기운이 나고 살도 빠지고 피부도 좋아집니다. 무엇보다 약값 부담이 줄어듭니다. 한 달에 10만 원씩 나가던 약값이 절반으로 줄고 나중엔 약을 끊을 수도 있어요. 그 돈으로 손자, 손녀 용돈도 주고 여행도 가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당뇨로 고생하는 이웃이나 친척분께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건강을 살릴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돈 안 드는 건강 비법을 계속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